자, 다시 우리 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다윗 이런 그런 사람이 부활했단 말이죠. 첫 열매들로 주님 부활할 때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고 있던 사람들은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크게 두려워하며 말하기를 참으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얘기해요. 뭐 죽은 사람이 엄청나게 일어났거든요. 율법 시대에 천오백 년 동안 죽은 사람들이, 율법 아래 죽은 사람들이 피로 잠깐 덮어졌죠. 그때는. 어, 주님이 죽으실 때까지 기다려라. 너희는 땅속에서 기다려라. 응? 그러나 그때 믿지 않은 사람들은, 율법 안에 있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됐어요? 홍포병 부자 같은 사람은 바로 지옥으로 직행했죠. 그렇죠? 그래서 지옥과 아브라함의 품이 서로 마주보고 있죠. 근데 골이 있어가지고 서로 못 간다 그랬죠. 나사로 보고 아, 물 좀 한 내 혀에다가 좀 찍어달라고 그럴 때 아브라함이 얘야, 그렇지만은 너와 우리 사이에는 큰 골이 있다. 갈 수가 없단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얘기하는 걸 우리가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 봤죠. 그래서 계시록 이십 장 육 절을 보면요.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복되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되어 천년 동안 그와 함께 통치하리라. 그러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는 말이죠. 이건 뭔가 하면은 휴거되는 자들은 복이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휴거는 첫째 부활입니다. 환난 전에 주님이 오실 때 그리스도의 신부들을 몸을 부활시켜서 거듭난 영과 구원받은 혼이 몸과 결합을 시켜서 완전히 사람이 죄 짓기 전에 상태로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그 때문에 예수의 피와 그의 부활을 통해서 예수의 피 가지고는 죄를 없애버리고 부활을 통해서 사망의 권세를 이겨가지고 마귀를 심판해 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마귀로부터 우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한다.